왜 김정은 위원장과 만나지 않습니까? 기자가 질문했을 때 만날 의향이 있다. 우리는 굉장히 좋은 관계에 있다 하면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근데 내가 만나야 될 외국 정상들 리스트가 길다. 이런 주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북한과 미국이 본격적으로 대화를 재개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북한이 깊이 연루돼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전입니다. 그걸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밀고 있지만 아직 결실을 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이쪽 매듭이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도 북한의 김정은 정권과 대화를 재가동하기에는 아직 시기상조인 것이죠. 하지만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문재인 정부 때 한반도 운전자보다 더 적극적으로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주도권을 인정하는 발언을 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그것을 환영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이재명 트럼프 정상회담 이후로는 이 북한과 미국 간의 대화 재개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고 보이고.